오늘 사무엘하 강해 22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24장의 내용을 가지고 몇 가지의 질문들의 답을 찾는 방식으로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4장의 내용의 핵심은 이스라엘의 인구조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인하여 다시금 분노하시는데 이 핵심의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왜 인구조사에 분노하셨는가? 또 이 인구조사는 무엇인가? 여기에 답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셨다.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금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진노하셨다, 분노하셨다. 여기 진노에 해당되는 단어는 고통에 찬 호흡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분을 발함의 의미보다는 고통스러운 호흡을 내뱉는 것. 또 다시 해당되는 단어는 반복적인 어떤 행위를 나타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고통에 찬 호흡을 내뱉고 계신데 이것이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죄로 인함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이후로 지속적으로 마음 아파하시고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왜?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소망대로 잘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서 하나님의 원리와 기준이 아닌 죄의 원리와 죄의 기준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또 그 결과 늘 상처투성인 그들 죄인을 보시고자 하니 아버지의 아비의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아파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1절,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여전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질문인 하나님의 분노는 하나님의 이런 심정, 아파하심, 이것이 이유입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인 인구조사에 대해서 답을 찾아보겠는데, 수를 세다라는 의미인 민수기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행한 두 가지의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에 행한 인구조사, 이것을 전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세 번째 인구조사가 되겠죠. 그리고 이들 인구조사, 그러니까 첫 번째 민수기에서 행했던 그 광야에서 행했던 인구조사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리고 지금 다윗 시대에 행한 세 번째 이 인구조사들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이스라엘이 행한 첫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시작된 여정, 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의 이동과 야영에 도움을 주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을 지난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첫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서 계수된 이스라엘의 수와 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하여서 계수된 이스라엘의 인구수가 크게 변함이 없음을 보여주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켜주는 것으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첫 인구조사와 두 번째 인구조사 사이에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도 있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 그 죄악으로 인하여 여러 형태의 죄의 결과로 오는 죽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그들의 수가 줄어들거나 크게 감소한 것이 아니라 유지될 수 있었다. 이것이 두 번째 인구조사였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죄로 인하여 수없이 아파하고 깨어지고 고통당하고 죽음당하고 역병도 있었고 전쟁도 있었고, 그런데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변함이 없다. 또 한 가지 더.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서 우리가 첫 인구조사를 통하여 보면 이스라엘의 광야의 여정을 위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첫 인구조사를 해야 했다라고 했잖아요. 이때 각 지파의 리더들을 세웠습니다. 이 리더들은 하나님의 바람에 의하면 이스라엘 중에 이들이 이동하고 수경을 하고 텐트를 치고 걷고 이러는 과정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에 앞장서는 것, 그들이 이제 리더의 역할이었는데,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바람과는 정반대로 멀리 누구보다도 죄를 짓는데 앞장섰던 게 이 이스라엘의 리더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인구조사와 맞물려 있는, 맞닿아 있는 사건이 뭐였냐면요, 시팀에서의 범죄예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방 제의를 받아들이고 이방 여인들과 동침하는데 앞장섰던 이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리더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이 백성 중에 리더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죄인들은 누군가의 대표가 되고 리더가 되면요, 특권을 갖고 그것을 누리는 것들을 먼저 생각합니다. 헌신 봉사 그 차후에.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이방 제의를 받아들이고 이방 여인들과 동침하는데 앞장설 수 있었다? 그런 어떤 특권을 누릴 수 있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움받은 자리에서 권력 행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죄의 방식으로. 이게 두 번째 인구조사, 첫 번째 인구조사 이어져서 두 번째 인구조사 이게 드러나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셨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들은요, 그저 다른 이들 가운데, 하나님과 다른 이들 가운데 다리 놓는 역할을 하는 자들, 중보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세움받는 이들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누구보다도 절실한 부족한 이들, 연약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요청을 받아들여 왕을 세우시죠. 여기에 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첫 왕은 이스라엘의 시각 안에, 죄인의 기준 안에서 합한 왕이었다라고 하면, 두 번째 왕인 다윗은 하나님의 이러한 섭리를 반영한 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연약한 소년이 세움을 받고 그 가족들 중에 주목받지 못하는 자가, 사랑받지 못하는 자가 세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 왕으로 세움받는 자가 권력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지 않는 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교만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만 되는 자, 그런 자가 되어야 됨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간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보인 것처럼 다윗은 자신을 위하여 권력을 행사하는 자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가까이 하여 주셨죠. 그가 세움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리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기에까지, 그런 다윗의 모습이 이 인구조사라는 이 사건 속에 녹아있는 거예요. 상관관계가 그렇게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왜 공동체의 수를 세어봅니까? 왜 사람들이요, 메가처치, 그 교회 교인수가 몇이야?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길까요? 뭐 때문에 그래요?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대. 힘이 있대. 군집되어진 곳에서 드러날 수 있는 어떤 힘, 달란트들이 있대요. 자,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중에 거행되었던 다윗의 명으로 열단간 시행된 이 인구조사에서 인구조사인데 계수된 걸 보면 인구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중에 칼을 빼어들 수 있는 그 표현을 보시면요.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되 8절 9절이에요. 요압이 백성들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 칼을 빼어들 수 있는, 그냥 칼을 들 수 있는 자가 아니라 그들 중에 담대한 자가 80만 명, 유다 사람은 50만 명, 그래서 130만 명이 계수됩니다. 이게 뭘 의미해요? 이스라엘의 세 번째 인구조사는 자신들의 부강함에 대한 과시욕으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인구조사 자체를 지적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인구조사는 필요합니다. 어떤 그 체계를 위해서, 공동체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 두 번째 인구조사도 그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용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통하여 공동체가 체계적으로 잘 운영되는 거, 그거 원하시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구조사가 단순한 인구조사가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수 있는 담대한 자를 계수했대요. 담대한 자. 하나님의 마음 아파하심의 원인은, 이 원인의 핵심인 인구조사는요, 인구조사를 행하는 이스라엘의 마음에 깃든 죄악 때문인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잊은 채 스스로를 높이고 우쭐해합니다. 인구조사에 이런 죄인의 마음이 깃들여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쭐한 그들 마음에서 그치지 않을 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아셨으니까요. 이후에도 살펴보시겠지만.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인 이 이스라엘이 스스로 만족해하는 것, 그것을 보기 싫으셔서 해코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잊어버린 것, 하나님의 거부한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가슴 아파하는 이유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24절, 1절과 9절은 23장 24절과 39절에 이어지는 본문으로 사실 23장 24절에서 24장 9절까지가 하나의 문단입니다.
이것을 장절 구분을 하면서 퉁 끊어놨는데 원래 문단은요, 23장 24절이 시작이에요. 그리고 끝이 24장 9절인 거예요. 이게 하나의 문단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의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통으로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윗 곁에 두신 37명의 뛰어난 용사들을 계수합니다. 이게 첫 번째 문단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하나님의 선용하신 다윗 곁에 두신 하나님의 구원으로서의 37명의 용사가 계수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이게 이 계수의 목적이었죠. 근데 두 번째 계수에는 다른 목적이 드러납니다. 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런 은혜는 잊은 채 스스로를 높이고자 우쭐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중에 뛰어난 병사의 수를 계수하는 것. 그럼 차이를 아시겠죠? 두 문장의 차이를 아시겠죠? 전반부는 다윗의 용사의 수를 센 것과 다윗이 이스라엘 중에 병사의 수를 센 것, 이런 차이인데, 그런 단순한 수의 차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하나님의 은혜, 죄, 그런 차이. 지금까지 우리는 두 가지의 질문, 하나님의 아파하심의 이유와 왜 인구조사가 그 가운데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해결되셨죠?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다윗 한 명만의 죄인가? 이스라엘 전체의 죄인가? 또 하나님의 해코지인가? 라는 이 질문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4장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다 보면 사무엘서의 마지막 등장인물인 다윗의 이야기, 즉 그의 죄에 대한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인물의 묘사를 보고 보면, 인물의 그 어떤 그 연대기적인 차원에서 보면 다윗의 마지막 이야기고 이것이 다윗의 죄이구나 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다윗이 아닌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무엘하 21장에서 24장의 내용이 비연대기전 서술 방식으로 기술되고 있으며 그 내용들이 이중구조로 겹쳐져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21장부터 우리 살펴보면서 겹쳐지는 부분들 이렇게 살펴보았죠. 오늘 24장의 본문은요, 21장의 내용과 겹쳐져서 보입니다. 이게 중첩되는 거예요. 오버랩되는데, 21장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라는 사실 기술되어지고 있고, 반복적인 기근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데 돌이키지 못하는 지속적인 범죄함을 의미한다 라고 하였고, 이스라엘이 이런 기근들 앞에서도 그들의 죄의 결과 앞에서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 안에 있는 이 결과 앞에서도 돌이키지 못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그 은혜가 다윗과 기브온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가르치시고 그 죄로 인한 아픔을 씻기는 장면으로 21장을 보았는데, 이 내용이 24장에 동일하게 등장한다는 거죠. 구조적으로 그렇게 짜여 있다는 거예요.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인구조사와 온역, 이것이 그것입니다. 한 사람 다윗의 범죄의 결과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맺은 언약 안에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도구도 아닌 그들의 죄의 결과, 죄지음의 결과로 인하여서 생기는 건데, 이것을 신명기 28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언약 안에 있는데 28장에 보면 뭐 소제목으로 이런 것들 붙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축복의 말씀, 뭐 저주의 말씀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 얻어지는 축복, 지키지 않았을 때 얻게 되는 뭐 저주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그들이 맺은 언약, 이 말씀 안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과 원리를 가지고 삶 가운데 생활하면 그렇게 생활한 결과 얻어지는 은혜가 축복인 것이었고, 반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원리를 벗어버리고 던져버리고 죄의 마음과 죄의 원리를 가지고 생활할 때 생기는 그 삶의 결과들, 그것이 아픔일진데 그것이 온역이고 그것이 기근이고 그것이 이웃나라의 침공으로부터 오는 전쟁의 아픔일진데 그것은 그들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이 죄를 짓고 그 죄의 결과를 맞고 있는데 깐데 또 까시는, 처벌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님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내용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의 내용도 마찬가지. 이스라엘의 범죄함으로 가슴 아파하시고 고통스러웠던 하나님께서 아파하시고 고통스러워하는데 그 아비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벌을 주기 위해서 다윗을 충동질하였다?
아닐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비가, 부모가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부주의하던 아이가 넘어져서 또 그로 인해서 다쳐서 아파하고 있는데 왜 내 말을 안 들었니? 그 상처를 싸매주고 위로하고 눈물을 닦아주기 전에 먼저 일어나 하고 <laughs> 맴매를 때리는 부모가 정상적인 부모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말도 안 되죠. 사람들 중에도, 죄인인 사람들 중에도, 피조물인 그들 중에서도 없을 일을 아버지라고 당신을 소개하고 있는 이스라엘 중에 내가 너희 아버지가 되겠다, 그것을 증명해 나아가겠다, 너희 삶 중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그런 일을 행하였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병행구절인 역대상 21장 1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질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네, 사탄, 죄가 다윗의 마음에 작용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사무엘서에서는, 지금 이 사무엘서에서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쓰여져 있는가? 이게 다섯 번째 질문인데 여기에 먼저 답을 해보면 세 번째 질문과 네 번째 질문의 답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왜 이렇게 쓰였냐? 지금 사무엘서의 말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 이야기가 아니라 다윗의 어떤 업적이나 위대함, 신실함을 소개하고자 함이 아닌 그들 이스라엘을 위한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21장부터 24장의 그 기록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다윗의 업적, 다윗의 위대함, 다윗의 신실함을 소개하고 있는 게 아니라 23장의 결론이었죠. 다윗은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다. 다윗은 죄인이다. 이게 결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을 소개하고 있는, 다윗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결론이 무엇이냐면 그것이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서도, 24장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윗이나 이스라엘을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을 그러면 어떻게 소개하고 있느냐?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더불어 맺은 언약, 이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지키지 않은 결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결과, 죄 지음의 결과, 이게 28장, 신명기 28장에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기근, 질병, 이방 민족으로부터 오는 유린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그 질병이 등장합니다. 앞서서 병행 구절에서는 기근이 등장하였죠. 지금 질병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치셔서, 하나님이 충동질해서 생긴 게 아니라 그들 죄의 결과로 생긴 이 그 질병 안에, 온역 안에 하나님께서요, 죽음이 지금 계속 그들을 돌고 있는 그 가운데 7만 명이 죽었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시면서 죽음이 질병을 도는 것을 스톱 멈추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자, 이 구절을 문맥과 원어를 고려하여 다시 번역해 보면, 이게 다시 번역돼야 돼요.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천사가 손을 들어 예루살렘을 향하니, 지금 온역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돌고 있는 과정에 그 질병이 예루살렘에 번지기 시작할 때 여호와께서 이 고통으로 인하여 한숨 쉬고 그들의 아픔으로 인하여 미안해하시며 하시는 말씀, 네 손을 거두어라, 멈추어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자녀인 이스라엘이 그 죄로 인하여 고통당함을 괴로워하십니다. 어버이의 심정으로 마음으로 미안해하며 천사를 만류하십니다. 온역을 거두어 드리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의 고통과 아픔을 멈추게 하십니다. 그 상처를 싸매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사단의 역사로서의 인구조사가 아닌, 물론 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것을 부각시키는 게 아니라 죄로 인한 인구조사 가운데 은혜의 역사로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방식으로 본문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충동질이 아닌 하나님이 등장하는데, 참고로 이 히브리인들의 사고 안에서요, 모든 사건들의 주제가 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 이런 방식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섭리를 강조하기 위해서요, 창조, 하나님이 주신 것, 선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지만 그 죄의 역사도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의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뭐 왔다, 하나님께서 뭐 주셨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어떤 주권, 섭리를 표현하는 이 사고 방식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쓰여진 거예요. 이 히브리인 사고에 가진 이 기자가. 하나님이 그걸 편집을 하신 거죠. 21장, 24장 편집 내용 말씀드렸죠. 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가 아닌 죄의 결과로 인구조사가 시행되었다라는 점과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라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방식으로 본문이 쓰여졌다라는 것. 이 다섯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세 번째와 네 번째 질문에 대한 키가 됩니다. 온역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퍼졌다라고 하죠. 즉 이스라엘 전체에 걸쳐 퍼졌다라는 사실은 다윗이 아닌 이스라엘 전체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벌하기 위하여 다윗을 충동질한 것이 아니라 죄의 마음으로 죄를 짓고 그 결과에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그들에게 그 고통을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 본문에서 히브리 사고 안에 사건을 기술하고 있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부각시키기 위한 서술 방식이었다. 이 정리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녀일 때 부모님의 진심 어린 훈육과 조언은 우리에게 훈육과 조언이 아닌 잔소리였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정하시고 인도하시는 규칙과 방식은 우리에게 또한 올무였지 배려 없는 강압이었지 그게 우리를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모가 되고 자녀를 낳아 길러보면 그제야 온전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왜 부모님이 그 부모님의 사랑이 사랑에 있어 최고의 자리에 있는지를 그제서야 알게 되고 그제서야 날 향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자녀일 때 볼 수 없고 느낄 수 없던 사랑이 뒤늦게 깨달아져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기도, 때로는 감사의 말을 부모에게 전하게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런 어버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래서 아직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죄의 방식과 가치관이 그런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만들기에 우리가 아직 어린아이처럼 성숙하고 성장하지 않았기에 본문 안에 죄의 결과로 인해서 아파하는 그들을 보며 더욱 아파하고 아픔에 힘이 겨워 한숨을 뱉고 있는 하나님은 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어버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겨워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 플러스 세상의 죄의 방식이 가시가 되어 우리를 찔러서 생기는 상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싸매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넘어져 꼬꾸라지지 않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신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 아버지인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역사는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 아픈 이 아픔 때문에, 지금 당장 이 걱정들 때문에 자유하지 못하는, 평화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대변하는 다윗의 모습이 24장에 또한 그려지고 있는데, 다음 주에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성경 안에서 보여주시고 또 우리 삶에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지 알아서 그것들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7월의 한 달의 발걸음이자 우리 한 주간의 삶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